깜깜하다. 가격 대비 옵션이 너무 없어. 5천만 원 하는데 서라운드 국산차 그랜저한테 빌리고. 이러면 안 돼! 빛이 보이는데? 뭐지? 천국 같은 느낌은? 대한민국 최초, 한독모터스 최초, South Korea, North Korea 빼고 사우스 코리아에서는 1호로 제가 1 시리즈를 출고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대한민국 최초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장담드리겠습니다. 한독모터스 내 최초는 제가 맞습니다. 가격은 200만 원밖에 안 올랐고, 근데 옵션이 완전히 풍부, 그냥 미치도록 들어갔습니다. 아주머니들, 뭐 사회초년생들, BMW를 처음 경험하시는데 느끼시는 분들은 이제 챌린지 도전을 해도 될 때다. 키도 바뀌었어요.
어?
키도 풀 체인지 돼가지고 키 모양도 바뀌고 on start.
어. 오?
이 웰컴 라이트 쭈룩쭈룩도 보셨어요?
예.
아, 밤하늘의 펄처럼 1 시리즈를 도로 위에서 위압감을 뽐낼 수 있는 iconic glow까지. 야, 이게 들어오다니. 이겁니다, 고객님들. Adaptive head LED light입니다. 말이 돼요?
1 시리즈.
1 시리즈에? 그리고 휠도 보세요, 휠.
와.
야, 휠도 이게 18인치예요. 지금 제가 이 차 어떤 분들이 좋아한다 했죠?
주부들?
주부들. 이게 마치 난초 같지 않아요? 가지와.
어.
휠마저도 이제 어머님들을 <laughs> 겨냥했죠. 요거는 왜 풀 체인지 안 했을까 싶습니다. 도어 캐치. 그리고 하나 또 설명드릴 게, 여기에 사이드 미러에 카메라가 있으면 뭐죠? 서라운드 카메라가 1 시리즈 5,200만 원 모델이 탑재되었다.
원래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뭐냐, 아주머니들의 사랑 포인트를 탁 놔뒀다.
와.
그리고 하나 더, 라이트 카페트. 그리고 특이한 점이 뭔지 알아요?
뭐예요?
라이트 카페트 M 보이세요?
네.
M?
네.
유일무이 1 시리즈밖에 없어요. 1, 2 시리즈. 왜냐?
어.
얘네들이 처음 스타트하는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BMW에서 뭘 겨냥했냐면은 라이트 카페에서도 우리 BMW 존재감을 나타내기 위해 3, 4 시리즈, 5 시리즈 아니어도 우리가 라이트 카페트로 BMW에는 존재감 각인시켜줄게. 싸가지고 1 시리즈 산 게 아니야. 프리미엄 브랜드를 선택한 거고, 프리미엄 브랜드에서 첫 시작을 알리는 1 시리즈를 구매했으니까 라이트 카페트마저 BMW M을 박아놓은 거죠. 이런 게 세일즈 포인트인 거예요. 그리고 옆면 보시면은 이제 1! 이게 5 시리즈부터 들어갔잖아요. 근데 이제 Hofmeister kink 부분에 1로 딱 각인됩니다.
네.
뒤에가 근데 굉장히 볼드해졌어요.
음.
이 리어 라이트가 삑삑 지 이빨처럼 갉아먹겠다.
네.
고객님들의 마음을 갉아먹. 그리고 또 보시면 뭐가 밋밋할 것 같은데 뭐지? 지금 i 어디 갔어요? i는 이제 빠졌어요. full change된 모델은 이제 전기차 브랜드인 i와 가솔린의 i를 이제 혼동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빼버렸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확실히 좁긴 합니다. 근데 장 보는데 하나 이렇게 충분하고, 그리고 골프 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골프백 하나까지는 딱 됩니다.
네. 전동 트렁크.
예, 전동이에요. 이것도 전동.
그러게요.
1시리즈에 5,240만 원에 신차가 기준. 그리고 실내에서 제가 설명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하만카돈에 이 불 들어오는 거 보이세요?
와.
트위터 스피커까지 있고, 이게 얼마나 했죠?
5,200만 원.
5,200만 원인데 헤드업. 그 2 시리즈처럼 이렇게 막 올라온 헤드업이 아니에요.
네, 네. 네.
진짜 찐 BMW 헤드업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는 이렇게 여기 또로록 또로로록. 그리고 대시보드가 이제 M을 뜻하게 삼색 스티치가 들어가요. 이건 M 패키지만 베이스는 또 안 들어갑니다.
음, 음,
썬루프도 파노라마 쫙 열립니다.
어,
다시 강조할게요. 이게 얼마라고요?
5,200.
근데 BMW는 뭐가 있죠?
할인?
뭐가 따로 할인 디스카운트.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거 4천만 원대에 구매 가능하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좀 지점장 본부장 걸리면 또 큰일 나니까.
네.
그리고 와, 이거 1 시리즈인데 paddle shift가
어,
달렸네. 야, 그만할게요.
야, 5,200만.
이거 얼마라고요? 5,200. 근데 이 5,200을 국산차 가격에 대입하지 마시고, 그러면 사실 볼 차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근데 BMW 가격대에서만 고민해 주세요.
네.
5,240은. 그리고 이게 어떤 분들을 타겟했다 했죠?
주부,
주부들. 그럼 주부들은 성별이 어떻게 되죠?
여자.
여성분들. 여성분들 겨냥했는데 후륜 모델을 탑재 안 했습니다. BMW 1 시리즈가 3세대로 오면서 원래 1세대가 있어요. 1세대, 2세대, 3세대가 있는데 1세대는 저희가 원래는 후륜 모델로 설계하고 런칭을 했어요. 근데 이제 BMW에서 설문조사한 거죠. 거기 지금 타시는 1 시리즈 차량 전륜이세요? 후륜이세요? 전륜 아니에요? 다른 분 또. 전륜, 후륜! 전륜! 전륜입니까? 후륜입니까? 전륜? 해가지고 이제 BMW에서도 아, 이거 시장성을 바꿔도 되겠다. 우리 괜히 후륜 탑재하지 말고 전륜으로 한번 탑재해봐서 패밀리성에 한번 줘야겠다 해가지고 2세대 모델부터 이 전륜이 탑재됐는데, 그러면서 계속 전륜이 탑재되고 있고, 그러면 전륜으로 탑재되면 뭐가 좋죠?
네. 주행 안정.
그쵸, 주행 안전성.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죠? 공간감이에요. 공간감. 왜냐면은 이런 뒤측의 구동 장치들을 앞으로 다 빼버리기 때문에 이런 2열 공간감이 굉장히 넓게 준다고요. 이 말은 뭐냐? 제가 2열을 타보기 위해 빌드업을 해봤다. 예, 거짓 하나 안 보태겠습니다.
아, 네.
거짓 하나 안 보태고 헤드룸 빼면은 3 시리즈 비빌만 합니다.
음,
아주머니 분들은 대부분 80대시는 분들이 없으니까. 예. 아, 여기 C타입도 두 개나 있고, 아주머니들 4명, 4분이서 모임 가시더라도 나 충전기 줘! 야, 선자야! 너 충전 몇 프로냐?
야 미성아! 충전기 좀 줘라! 하실 필요, 싸우실 필요 없이 충전 이게 각자 꽂고 이제 이러면 된다. 이게 가격대 얼마라고요?
5,200.
5240. 근데 더 싼 베이스 모델이 있어요. 4800. 근데 왜 M 패키지 사야 되는 줄 알아요?
왜요?
일단은 M 패키지 하면 서스가 단단해서 운전하기 싫다, 운전 그 딱딱한 승차감 누가 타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M 패키지나 베이스나 똑같은 일반 서스펜션입니다.
어,
스탠다드. 그러니까 크게 승차감 차이 없고. 근데 얼마 차이라고 했죠? 400 정도라 했죠. 그 갭을 메꿀 수 있는 걸 설명드릴게요. 일단 Iconic Glow, 이거 옵션비 150.
아이콘. 어,
그럼 지금 400이었는데 얼마 나왔죠?
250,
250. 오케이. 이거 surround view 옵션 싸제 달면은 200, 450.
200.
그럼 얼마 갭 차이죠? 50이잖아요.
네, 50.
헤드업 싸제에서 달면 100. 이미 M 스포츠를 가야 될 이유는 이런 것들로 차고 넘쳐요. 그리고 라이브 콕핏이라고 해서 헤드업이나 뭐 이런 거. 그리고 아, 나 진짜 이것까지는 안 보여주려 했는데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또 영어로 된 language가 또 English로 되어 버리잖아요.
네. 와,
와, 나 영어도 못하는데.
와.
이게 뭘 뜻하는 거야? 수입차다.
아, 수입차다.
외제차다.
음. 어?
이게 티맵이에요, 티맵.
네, 티맵.
여기 고객님 차인데 광교 쪽 거주하시니까 광교 호수공원 한번 쳐볼게요.
네. 네.
이러면은 이렇게 티맵 추천 해가지고 15분 최소 시간이 더 빠르니까 너 추천 이렇게 할 거면 하지 마.
어. 음.
<laughs> 이게 지금 저 운전을 안 해서 그런데 위성 지도로도 바꿀 수 있어요.
음.
이렇게 티맵처럼.
오, 오.
완전히 티맵이죠. 근데 이게 순정 내비예요. 안드로이드 오토도 안 하고 애플 카플레이도 안 하고 순정 내비. 그리고 이게 아까 뭐가 탑재됐죠? Surround view.
네, 서라운드 view.
그러면서 증강현실로 내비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그러면서 헤드업에 다 보입니다.
와. 어.
이게 얼마라고요?
5200?
5240. 근데 할인 들어가면 이제 뭐라고요?
4000대?
몇 대 안 남았으니까. 이 4000 이벤트가 사실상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게 해치백이잖아요. 그럼 뭐예요?
네.
공차 중량이 가볍고 차가 가볍잖아요. 공식 연비가 12.
12요?
12. 열고 냄새 맡아버리면 가는 거예요, 차가. 대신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 채택 안 했습니다. 예, 사회 초년생분들이 산다 했잖아요.
아. 네.
사회 초년생분들 성별 남자가 껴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겨냥해서 paddle shift까지 있는 거고. 이 차는 사실상 1 시리즈 시작해서 3 시리즈 가는 거고, 3 시리즈 시작해서 5 시리즈 가는 거고, 5 시리즈 갔다가 이제 X3 가는 거고.
음.
이렇게 해서 이거는 BMW 브랜드의 첫 스타트를 알리는 모델이기 때문에 진짜 한 번쯤은 꼭 경험해 보셨으면 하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이제 그리고 또 설명 하나 해드릴 게 있어요. 수원전시장에 뭐가 있었죠? 자녀 두신 분들이 항상 왔던 피코 아일랜드. 피코 아일랜드가 아쉽게 잠정 휴업을 했습니다.
휴업하는 동안 업종이 변경되었습니다. 이제 그러면 진짜 카페예요? 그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예. 일단 여기에 우리 동승하면은 미숙이, 미선이, 뭐 홍자, 명순이, 명자, 명숙이 이렇게 친구분들과 커피 꽂을 수 있는 저 컵홀더까지 있다. 와, 신호 볼 때 ambient light 보셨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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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이거 움직이는 거 봐라. 와, 다시 한번 볼게요. 와! 이게 뭐냐? 와!
우와, 우와. 이거 7 시리즈에도 이렇게 안 해놓은 것 같은데?
굉장히 손을 썼다는 거예요. BMW 1 시리즈도. 자, 여기 피코 아일랜드 도착입니다. 아일랜드 뜻이 뭐예요? 섬.
네.
진짜 섬이 돼버렸습니다. 차들의 섬. 주차 타워로 변했어요. BMW 신차들을 바꾸는. 자, 문 좀 열고 올게요.
네.
잠시만요. 예. 오픈 도어! 자, 우리 아일랜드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로 가는 길. 와, 전륜이어가지고 이런 거 빠바박 올라가는 거 봐. 저는 몇 층 가볼까요? 4층.
4층, 예.
차가 좀 없기 때문에 4층으로 좀 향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신차가 안전한 장소에 이제 보관됩니다. 옛날에는 저기 타워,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빗바람 날리고 송화가루 날리고 막 유튜브 댓글에 저 딜러는 개념도 양심도 없네, 저기에다 차를 두냐, 저기에다 차를 두면 어쩌자는 거냐. 이제 고객님들 의견 반영해가지고 피코 아일랜드를 잠정 휴업시켜버리고 신차를 두는 공간으로 제가 탈바꿈 시켜놨습니다. 여기서도 웰컴 라이트의 진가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와, 예.
와, 진짜 기가 막히다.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차가 작으니까 어디다 대는 거죠? 경차 전용 자리가 있습니다. 경차 전용 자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운전하기도 얼마나 편해.
네.
이러면은 우리 어머님들, 사회 초년생분들, 1 시리즈 사시려는 우리 도전하시는 분들,
근데 이거 DCT라 그래서 뭐 덜컥거림 이런 게 전혀 없네요.
예, 그게 없죠. 덜컥거리. 옛날보다 많이 보강됐죠. 옛날엔 DCT라고 하면 와, 후진할 때 뭐 쏠린다, 오르막길 올라가는데 울컥거린다.
네.
But 보완하기 때문에 DCT라고 해서 뭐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 DCT가 상당히 그리고 진보된 기술 중에 하나예요.
네.
수동과 자동이 합쳐진 클러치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괜히 아는 척하면 또 댓글 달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제 전문 지식은 여기까지 묻혀놓겠습니다. 예, 괜히 또 어중간하게 덤볐다가 호되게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DCT 합치된 모델 중에 슈퍼카 뭐인 줄 알아요? 아, 컴페 댕베 부가리 하면서 바지 바뀌는 게 이제 와! 야, 이게 iconic glow지.
와.
야, 이게 어두운 주차장이라 생각해 볼게요. 야, 너 차 뽑았다며? 어, 차 뽑았지. 내 차 어디 있는지 보여줄까? 야, 네 차 이거 많은데 어떻게 찾니? 와우!
이거 콧구멍 뭐야, 불! 이거 어디 샀어? 이거 차 뭐야? BMW 김선혁 팀장님한테 1 시리즈 구매했는데 120i M 스포츠 패키지. 야, 근데 나도 한마디 할게요. 소비자로서 생각한다면은 얘 눈 너무 올려놨어. 지금 눈을 이렇게 해놨어. 못난이. 예, 예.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이 친구 눈을 여기까지만 해줬으면 딱 조금 더 이뻤을 텐데 살짝 못난이 인형이 좀 연상돼요. 얘는 지금 여기까지 올려. 산테나 살라 살라 이렇게 오페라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laughs> 이제 국룰이 됐어요. 맥도날드에서 맥모닝 하나 드시고, 전시장에서 차 구매하시고, 신차 타원에서 보관하시고, handover 전에 출고하시고, 수원 전시장이 이렇게 큽니다.
와.
이렇게 광활하고 넓고, 그리고 저랑 함께 하실 저희 팀원분들 구직 중입니다. <laughs> 저희 해적단은 아직 열려 있습니다.
야.
지금 조로까지밖에 못 모았어요. 이제 상디, 초파, 우솜, 나미, 로빈까지만 딱 모으겠습니다.
로빈.
이 BMW 세계를 박살내실 해적왕의 선원들을 모집하겠습니다.
아.
연락 주시면은 BMW의 모든 영업, 어떻게 차량을 판매해야 되는지, 어떻게 고객들을 응대해야 되는지, 어떤 세일즈 비결로 여기까지 올라왔는지, 어떤 기술로 너가 뭐가 있기에 3년 만에 판매왕 자리에 올랐는지.
와. 와. 와우.
대신 이렇게 워라밸이 없습니다. 저희는 8시 50분인데 우리 찍어주는 세아주임까지 지금 땀이 이렇게 젖어 있는 상황이라 안성재 셰프가 또 한 마리 있어요. 워라밸을 지키면 나중에 워라밸이 사라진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 고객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풀 체인지가 됐는데 이렇게 구매해 주시고, 여러 유튜버를 봤는데 내가 선택됐다. 한마디로 간택된 거죠, 고객님한테. 여러 유튜버들 알더라고요. 뭐 정대장 분도 있고 막 다 아시더라고요. 그럼에도 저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1호차 아니더라도 뭐 대한민국 뭐 2, 3호차 뭐가 중요합니까? 저한테 고객님이 1호차니까. 감사합니다. 예. 그럼 이제 출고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바.
선생님 뭐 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저 1 시리즈 출고 준비 중이라.
1 시리즈요? 1 시리즈 벌써 출고해요?
대한민국 1호.
대한민국 1호.
예, 전국 1호.
와, 신형을 벌써?
신형. 고객님 만나뵐 때 이렇게 단정히 가야 되니까. 선크림도 많이 발랐습니다. 사모님 만나뵈려고.
색깔이 화이트인가요?
예, 출고차도 하이트이기 때문에. 예, 그리고 또 청량감을 주려고 파란색 셔츠까지.
이야.
우리 고객님한테. 전국 1호고 처음 출고하는 거고 한독모터스 최초 출고이기 때문에 1 시리즈가 제가 또 준비한 게 있어요. 우리 여성분들을 위해 수입차를 사면 꼭 받고 싶어하는 wishlist 중 하나, 골프백.
이야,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화이트.
바퀴도 달린 거잖아.
바퀴도 달렸죠.
이야.
밑에 바퀴까지 달려가지고 끌 수도 있고.
근데 이거 되게 비싼데?
비싸죠. 비싸요.
이거 직접 사서 주는 거예요?
이 사연이 또 있어요. 제가 그 어필을 굉장히 많이 했죠, 고객님한테. 고객 지금 사시면 한독모터스 1호, 전국 1호, 대한민국의 도로상 돌아다니는 첫 번째 고객 커스텀이시다. 이게 악영향이 살짝 꼈습니다. 그러면은 저 1호 차니까 회사 차원에서 주는 거 없냐? 안녕하십니까. 수원 영업 김선혁 팀장입니다. 고객님 1시리즈 대한민국 1호 출고를 기념하기 위해 기념차 회사에서 소량의 선물을 부탁 요청드립니다. 딱 메일을 썼죠.
오, 잘 썼다. 예.
예.
뭐라고 했어요?
그런 거 없습니다. 점. 탁. 그래서 제 사비.
아, 근데 이건 직접 사서,
비록 제 통장 잔고는 조금 떨어졌더라도 고객님의 마음, 이 나를 생각해주고 나를 찾아준 마음, 그 마음 하나는 제가 보답드리겠습니다.
야, 야.
저는 차량을 남기는 게 아니라 사람을 남기는 마음. 고객님들 뭘 하나 더 해드리고 뭘 하나 신경 써드리고 하기 위해 좀 비싸지만 expensive 하지만 정품입니다. 진짜 정품 BMW 배지 달려있잖아요. 예. 그리고 또 준비한 게 있어요. 또 준비했죠.
또 있어요?
그냥 이것만 드릴 수는 없잖아요.
응.
1시리즈를 기념하기 위해 제가 준비한 것들이 많습니다.
어.
내려가서 안내 하나 차근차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객님 또 드릴 1호차인데 저 골프백만 드리는 것도 성의 없잖아요. 진짜 축하. 이거 드리고 고객님 1호차 축하드립니다. 딱 하면은 얼마나 또 좋아하시겠어요. 가슴에서 나오는 축하니까.
진정한 영업사원.
이게 예. 이렇게 세팅은 딱 이렇게 1시리즈의 출고 용품은 딱 이렇게 세팅해 놓겠습니다.
와.
예.
1 시리즈를 사고 이렇게 준비해주는 영업사원 처음 본 것 같아요.
일단은 예. 그쵸. 사실 1 시리즈가 굉장히 또 팔기 힘든 차고 굉장히 저 처음 엔트리 모델이기 때문에 좀 찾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좀 비교를 또 많이 하시는데 우리 고객님 저 하나만 믿고 전국 1호 차인데도 비교 하나 없이 김선혁 팀장만 딱 믿고 딱 상담하고 딱 그냥 그 자리에서 대금 결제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1 시리즈 오늘 출고 잘 해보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볼까나. 하하. 이거를 빼가지고 여기에 이런 식으로 딱 올리면은 아주 괜찮나? 여기에 같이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둬야겠다 그냥. 씨. 여기 이렇게 됐다. 이렇게 하면은 딱 들어왔을 때 너무 보기 좋으니까. 안녕하세요. 바로 다 준비해놨거든요. 제가 근데 준비 많이 해가지고 들어오시면 놀랄 수도 있어요. 여기 들어오시죠. 예, 예. 야, 다 제 사비입니다. 예, 다 근데 준비해놨어요. 골프 또 좋아하시잖아요. 제가 프사 프로필 사진 또 봤거든요. <laughs> 예, 예, 한번 둘러보세요. 용품도 가득 채워놨습니다.
에르메스 박스 주황색.
어, 네.
<laughs> 트렁크도 골프백 하나는 충분히 들어가거든요.
아, 들어가요?
예, 예.
저거 누여야 들어가.
예, 누워야. 예. 여기도 뭐 떼고 할 수도 있으니까.
닫는 거는 그냥
닫는 건 전동이. 전동 들어간 것도 신기해요, 사실.
전혀 안.
이거는 제가 또 축하드린다고. <laughs> 예, 예.
아우, 감사합니다, 진짜.
요거는 스크린 다니실 때나 들고 가시면 돼요. 좋은 골프백 있으실 거잖아요, 어차피. 예, 더 좋은 거 있을 건데 이거는 마실용으로만. 예.
아니요, 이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여기에 그리고 불도 나와요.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이게 글로우 그거구나.
예, 예. 예, Iconic Glow.
예, 아이코닉 글로우.
되게 이쁘죠?
예, 진짜 멋있.
아. <laughs> 예.
유튜브 보고 이렇게 딱 보고 선택했는데 <laughs> 팀장님 선택했는데 후회 없어요.
잘하셨죠? 후회 없으시죠? 예, 할인도 잘 받았고, 그리고 1호 선물까지 제가. <laughs> 제가 진짜 뭐라도 더 해드리고 싶었거든요. 예. 예, 저희 출고도 설명 도와드릴 직원분이고, 출고 설명 다 받으시고 제가 마무리도 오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네.
커피 좀 드릴까요?
네, 주세요.
커피, 아이스, 알겠습니다.
아이스로요.
저는 이제 받으시는 동안 커피 좀 타보겠습니다. 저 홍미선 리셉셔니스트님 아이스하게 3잔 부탁드릴게요. 제대로 탄 거 맞죠?
네.
편안하게 여기서 있으세요. 예, 예.
너무 이쁘네요.
너무 이쁘죠?
브로셔나 유튜브도 보던 거하고는 완전 틀린데요, 모양이.
네. 없죠? 예, 예. 아, 다행이네요. 또 이게 실물 보고 얘기하시니까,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늘씬하고 샤프하고 너무 이쁘네, 디자인이.
앞에 불 들어오는 것도 미치셨죠?
예, 저 아이코닉.
예, 예. 이게 도로에서 보면은 최고.
이야, 진짜. 아니, 이 가격에 이게 가능해요?
진짜. <laughs> 이게 할인받아 저희가 4천 후반대였잖아요.
와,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 BMW라는 브랜드를 4,800에. 예.
아니, 제 차도 국내선 그래도 고급 옵션인데 그것도 더 많이 들어갔어요, 이게.
<laughs> 예, 예, 예. 그죠? 제네시스. <laughs> 예.
와, 아니, 디자인이 갑이야. 내가 보기에는 굉장히 까다로운 사람인데, 예, 까다로운데, 아, 나 이거 보고, 이야, 주부들이 엄청 좋아하겠네.
그러니까요. 까다로운 거 알죠? <laughs> 예. 그렇죠. 여성분들이나 사회초년생분들이 많이 타거든요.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설명드리자면은 여기 라이트가 이렇게 쭉 들어와요. 여기 보세요. 근데 이게 원래는 빗살무늬 토기로만 들어오거든요.
아,
1 시리즈 말고는.
네네네.
근데 1 시리즈만 이렇게 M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아, <laughs> 예.
그러니까 아무리 엔트리 모델이어도 우리는 저 정체성을 키워주겠다.
아, 그러네.
예, 예, 예. 그런 뜻이죠. 예.
아, 이 차는 사실 그냥 M 스포츠 패키지잖아요.
그렇죠. 스포츠 패키지인데, 예, 정수성을.
근데도 이런 것까지 다 넣어주시네. 와, 너무 다른데?
예. 이런데 캐릭터 라인 따다닥 쭉 본넷 싹 올라가고, 여기도 불 들어오고, 여기.
그러게, 그러게요. 예.
야, 예.
아, 너무 멋있다.
아우, 만족해서 다행이네요, 진짜. 처음에 좀 떨떠름해 하셨잖아요.
예, 저는 아니, 1 시리즈에 이런 것까지 이렇게 해주시네.
<laughs> 진짜 이거 1위 그냥 엔트리급이 아니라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풀 체인지한 게 확 티가 나요.
이게 sunshade 그거거든요, 이게.
예. 역시 차를 잘 알고 계세요.
네.
상담할 때 느꼈지만 차를 상당히 잘 알고 계세요.
네. 여기서 보면 굉장히 이쁘잖아요.
예. 예.
열었을 때 도어가 엄청 이쁘잖아요.
그 모양이.
그죠? 열었을 때도 이게 또 있어요.
예. 예. 아, 만족해서 다행이에요. 아니, 어제 그 아버님이 더 마음에 드시는 것 같죠?
예. 아니, 나 너무 마음에 들어. 깜짝 놀랐어, 막. 아, 이런 차였어, 이게.
<laughs> 예. 예. 실물 보고 놀라셨죠?
예.
볼 수 있는 게, 예.
저는 사실 저희 집사람한테 사주고 쳐다보지도 않으려고 그랬어요. 자기가 만족, 자기 차니까.
아, 예.
그런데, 이거 내가 타도 되겠네.
네.
가끔 내가 그냥 타고 다녀도 되겠네.
<laughs> 예. 그 정도로 만족하세요?
예, 너무 멋있다.
<laughs> 타보면 더 재밌을 거예요. 이거 꼭 한번 타보세요. BMW는 또 주행이거든요. 주행을 한번 꼭 해보세요.
예, 경쾌하고 잘 잡아주더라고, 이게.
예. 예. 그럼 따님분 이제 전화 오실 거예요. 이제 2, 3, 5 하자고 저한테.
그래야 되겠네.
<laughs>
이 차종 나올 때까지 기다린 보람이 있네.
그러게.
너무 멋있는데?
이뻐요? 아유, 다행입니다. 한 번만 딱. 예, 됐어요. 예, 이러면 이렇게 하면 딱 열립니다. 예. 골프백 하나도 무사히 실립니다. 예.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운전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내가 해?
아, 또 이거 하시면 또 이제 또 차 바꾸러 오신다 하실 것 같은데, 고객님은. 예.
우리 딸내미 추천하는 차가, 아, 235.
예. 235. 예, 235. 그게 원래 저희 시승차로 있는데 제가 어제 다른 분 대차해 드려가지고.
예. 아, 그랬어요?
예, 예, 예. 와, 1호차. 1호의 차의 자태의 위험. 됐습니다. 쭉 맞추시고 연락 주세요. 예, 그리고 영업사원 어때요? 전화 한번 갈 거예요, 사모님. 꼭 10점. 예, 100점. 카톡으로도 한번 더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축하드립니다, 1호. 예. 아, 너무 이쁘다, 1호. 이거는 제 부산 갈 차 지금. 우리 민희롱 고객님도 축하드립니다. 밥 먹고 좀 머리 좀 다시 만지고 왔습니다. <laughs> 정신이 없었어가지고 일단은 1시리즈 고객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진짜 저 하나 믿고 대한민국 1호차로 출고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1 시리즈는 구매하면은 큰 프로모션이 있어요. WPP, Warranty Plus Premium이라는 건데 BMW 코리아에서 주관하는 보증 연장 프로그램이요. 엔진이랑 동력 계통을 2년이나 3만짜리 5만에 30만 원 늘려주거든요. 그러면서 추가되는 게 뭐냐, 신차 교환 프로그램이랑 total body care 프로그램까지 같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고객님은 풀 케어로도 외관 관리 받을 수 있는 거고, 보증 연장 이걸로도 이제 외관 관리 받을 수도 있는 거고, 1 시리즈 스마트 할부로 구매해 주셔가지고 스마트 할부로 구매해 주고 상환하는 조건으로 풀 케어도 얻어가고 할인도 좀 들고 가고, 모든 건 저 김선혁 팀장이 할인은 주무르고 제가 잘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고객님 너무 출고 축하드리고, 그리고 또 떡까지 준비하셨다 하거든요. 떡 직원들 것까지 다 해주셨대요. 와, 오늘 차 고사 지낸다고 너무 감사합니다.
1 시리즈니까 두 개 안 가겠습니다. 하나만. 예. 1, 2, 0. 고객님 출고 너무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출고에서 뵙겠습니다. 비바. 고객님 이렇게 잔기지 떡까지 챙겨주시고 우리 전 직원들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출고 끝나고 바로 여수로 이제 가족여행 내려왔는데 멀리서나마 제가 저 잔기지 떡 우리 전 직원 돌렸으니까 걱정 마시고 잔기지 잔기 잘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안전운전 하시고요.
하트, 하트, 하트.
안전하시고요. 고객님 사랑합니다.